그림과 같이 평평한 바닥에 육십 도로 기울어진 경사면과 반지름의 길이가 영 점 오 미터인 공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공의 중심은 경사면과 바닥이 만나는 점에서 바닥의 수직으로 높이가 이십일 미터인 위치에 지금 놓여 있다라는 거고요. 어, 공을 자유낙하시켰을 때 티초 후에 공의 중심의 높이 에이치티는 다음과 같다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공이 경사면과 처음으로 충돌하는 순간에 공의 속도 구하여라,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음, 그러면은 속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위치식 미분하셔서 속도 구해 주시면은 어, 뭐 상수 미분하면 영 돼서 없어질 거고요. 요거 미분하시면은 마이너스 십 티 되겠네요. 그래서 음, 공이 경사면과 처음으로 충돌하는 순간에 예, 공의 속도인 거잖아요. 그럼 그때 t가 얼마냐를 구해주셔서 대입을 해주시면은 그때의 예, 공의 속도가 구해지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 그때가 언제냐? 어, 공이 경사면과 처음으로 충돌하는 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공을 떨어뜨려. 이렇게 쭉 떨어지겠죠? 쭉 떨어지다가 이제 이 공이 경사면과 이렇게 만나게 될 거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그때가 언제냐라는 건데, 예, 조금 크게 볼까요? 지금 경사면이 육십 도고요. 얘가 지금 육십 도고 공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지금, 예, 정, 경사면이랑, 예, 접해야 된다라는, 접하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은 음, 여기가 육십 도야. 그리고 이렇게 내리면, 음, 그림이 좀 별로네. 그림을 좀 다시 그리자. 자, 어쨌든 지금 공의 중심이 여기서 수직으로 이렇게 만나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이 공이 경사면이랑 접하고 있는, 예, 요 상황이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삼십 도가 되겠죠. 여기가 육십 도인 거니까. 그리고 이 점에서 요 경사면에, 예, 수선의 발을 내려주시면은 자, 요렇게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고요. 그랬을 때 요거 길이가 이 원의 반지름 이분의 일이 되겠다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삼십 도고 여기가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이용하셔서 자, 요거 길이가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어, 지금 에이치티 얘가 지금 뭐냐면은 어, 공의 중심이 주-, 공의 중심의 높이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어떤 순간이냐, 공의 중심의 높이가 일인 상황인 거죠. 그래서 높이가 어, 이십일 마이너스 오티 제곱이 일이 되는 순간에 t를 구해주시면은 예, 공이 경사면과 처음으로 충돌하는 순간이 구해지겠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티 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이 돼서 t제곱은 사가 되겠고요. 그러면 t는 뿔마인데 t는 시각이니까 플러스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 이, t가 이일 때 공이 경사면과 이제 충돌을 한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그때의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 t에다가 이를 넣어주시면은 그때의 속도가 마이너스 이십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